최근 개봉한 스파이더맨을 보자 강대국들이 한국을 부러워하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차, 일본차 혹은 독일 삼 사로 가득했던 마블 영화에 한국 자동차가 전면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하였죠. 지난 십오일 개봉하여 하루 만에 팬데믹 사상 최고 관객 수인 육십칠만 명을 동원하며 기록을 세우고 있는 마블 신작 스파이더맨 노웨이 홈에 한국 자동차가 대거 등장한 것으로 알려지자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마블 영화에 대한 사랑이 유난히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 한국 관객들에게는 반가운 장면들로 다가오면서 스파이더맨의 인기를 더욱 끌어올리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고속도로 위에서 펼쳐지는 액션씬이 다수 있는 이번 스파이더맨 영화에서는 수백 대의 자동차가 등장하죠. 그 가운데 주요 인물들이 타고 있는 자동차는 대부분 한국 기업의 자동차로 밝혀졌습니다. 또한 일본차 닛산, 미국차 캐딜락, 독일차 비엠더블유, 영국차 재규어 등 다른 외국차들은 치열한 전투 끝에 모조리 파괴되는 가운데 유일하게 한국 자동차만 생존하는 장면이 나오며 국내 관객들에게는 색다른 볼거리로 다가오고 있죠. 특히 극중 주요 인물인 엠아이티 입학처장이 타고 있는 현대차 투싼은 스토리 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십칠 년 만에 빌런으로 재등장한 닥터 옥토퍼스의 가공할 만한 공격을 당하고도 파괴되지 않으면서 관객들은 현대차 국뽕이 차오른다, 타이거 우즈도 살려낸 현대차, 어떤 공격도 막아낸다라고 말하였습니다. 미국 영화임에도 한국 기업의 로고와 상품이 전면에 등장한 점 때문에 애국심을 고취시킨다는 평까지 이끌어내고 있죠. 최근 현대차와 마블은 협력 관계를 다지고 있는 상황으로 알려졌는데요. 현대차는 이번 스파이더맨 노 웨이 홈에 투자한 것뿐만 아니라 주연 삼 인방 톰 홀랜드, 젠데이아 콜먼, 제이콥 배덜런이 특정 모델을 공식 씨에프까지 찍으며 두터운 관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전 세계 최초로 가장 먼저 개봉할 국가로 한국을 낙점한 점도 이러한 현대차 등 한국 기업들의 투자 때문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죠. 이처럼 현대차와 마블의 협력 관계는 두 기업 모두에게 큰 이득을 가져다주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현대자동차는 글로벌 파급력이 막강한 마블 영화에 자사 모델을 적극적으로 등장시키며 막대한 홍보 효과를 창출하고 있고, 마블 입장에서는 현대자동차로부터 금전적인 투자를 얻어내는 것뿐만 아니라 어느 나라보다 마블을 향한 애정이 넘쳐나는 한국 관객들을 상대로 애국심과 팬심을 자극하며 마블 영화의 재미를 더욱 부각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케이팝, 케이드라마, 케이영화 등 한국 문화가 전 세계적으로 흥행을 이끌고 있는 가운데 미국 문화의 상징이라고 여겨지는 마블 영화에도 한국 기업이 전면에 등장하면서 문화와 경제가 시너지를 내고 있는 것이죠.
현대차는 마블의 협력은 이번이 처음이 아닌데요. 지난 이천십팔 년 소형 에스유브이인 코나와 마블의 핵심 캐릭터인 아이언맨을 컬래버레이션해 아이언맨 에디션 버전을 출시, 큰 성공을 거뒀었습니다. 또한 지난 유월부터는 마블을 자회사로 소유하고 있는 월트 디즈니 컴퍼니의 스트리밍 서비스 디즈니 플러스의 캐릭터 다수를 글로벌 홍보 모델로 영입하고 있는데요. 마블의 캐릭터 로키를 연기한 톰 히들스턴을 비롯하여 완다비전의 엘리자베스 올슨, 팔콘 앤 윈터솔저의 안소니 마키 등 할리우드에 떠오르는 배우들을 전방위적으로 영입하며 마블의 차세대 캐릭터를 기업의 얼굴로 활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 마블의 민디 해밀턴 파트너십 마케팅 수석 부사장은 우리는 한국 기업의 필요에 맞춰 콘텐츠를 만들고 있다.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마블 팬들에게 큰 반향을 일으킬 것이다 라고 밝혔죠. 마블과 한국이 각별한 관계를 이어오고 있는 가운데 앞으로 또 어떤 영화에서 한국 기업들을 찾아볼 수 있을지 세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한편 삼성전자는 미국, 독일, 일본을 넘어설 새로운 무기를 개발하였다고 밝혔는데요. 지난 십육 일 삼성전자가 차세대 차량용 메모리 솔루션을 세계 완성차 업체에 공급하며 본격적인 시장 확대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공급되는 차량용 메모리 솔루션은 고성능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 최적화된 메모리 삼 종과 자율주행 시스템용 메모리 이 종인데요. 최근 자율주행 시스템의 확대와 고해상도 지도, 동영상 스트리밍, 고사양 게임 등 차량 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고도화되면서 고용량 에스에스디와 고성능 그래픽 디램, 메모리 반도체 수요도 계속 증가하고 있어 이러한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새로운 메모리 솔루션을 발표한 것입니다. 이번에 공급되는 메모리는 업계 최고 수준으로 기존 차량용에 탑재되는 내장형 멀티미디어 카드보다 각각 연속 읽기는 일곱 배, 연속 쓰기는 두 배 빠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자율주행 시스템용 메모리 역시 핀당 최대 십사 기가의 데이터 처리 속도를 지원해 운전자가 다양한 고사양의 멀티미디어 콘텐츠를 즐기고 대량의 자율주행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해 안전한 드라이빙 환경을 제공할 것으로 밝혀졌죠. 또한 이번 제품들은 모두 차량용 반도체 품질 기준인 에이이씨 큐백을 만족하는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에이이씨 큐백을 만족한다는 것은 영하 사십 도에서 영상 백오 도까지 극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동작해 차량용 반도체 시장에서 요구하는 높은 안전성을 확보했다는 뜻입니다. 한진만 삼성전자 메모리 사업부 전략 마케팅 실장은 최근 전기차의 확산과 인포테인먼트 및 자율주행 시스템의 빠른 발전으로 자동차 업계의 반도체 교체 주기가 팔 년에서 사 년으로 단축되고 향후 성능과 용량은 서버급으로 발전하는 패러다임 shift가 진행되고 있다. 삼성전자는 첨단 차량용 토탈 메모리 솔루션의 적기 제공을 통해 자율주행 시대를 가속화하는 데 기여해 나갈 것이다라고 말하였죠. 다음으로 한국을 롤모델로 삼고 있는 국가가 있다는 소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샤카트 미르지요예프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 초청으로 십육 일부터 이박 삼 일간 국빈 방한할 예정이죠. 두 정상 간 네 번째 이뤄지는 이번 정상회담은 특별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심화시키는 계기가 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특별 전략적 동반자 관계는 백구십일 개 수교국 중 우즈베키스탄을 포함하여 인도와 인도네시아, 유에이이 등 네 곳뿐입니다. 이러한 관계는 우즈베키스탄의 전략적 중요성을 짐작하게 하는데요. 수교 삼십 년이 채 안 됐지만 양국 관계는 비약적으로 발전하였습니다. 특히 이천십구 년 사월 문 대통령의 우즈베키스탄 방문을 계기로 한 특별 전략적 동반자 관계 격상 이후 더 가까워지고 있는데요. 현 정부가 새로운 경제 영토를 개척해 신성장 동력을 확보하고자 힘을 기울여온 신북방 정책에서 우즈베키스탄은 핵심 파트너이자 거점 국가입니다. 중앙아시아 인구의 사십오 퍼센트인 인구 삼천삼백만여 명의 우즈베키스탄은 역내 모든 국가 및 아프가니스탄과 국경을 맞댄 지정학적 정치적 중심인데요. 옛식민 종주국 러시아, 일대일로를 도모하는 중국, 중러 견제 거점을 마련하려는 미국 모두 영향력 확대를 꿈꾸고 있는 곳이지만 우즈베키스탄은 균형을 추구함으로써 자율성을 지키는 외교적 헤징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강대국에 대한 경계심을 늦출 수 없는 우즈베키스탄이 발전 모델로 삼은 대상이 한국인데요. 미르지요예프 대통령은 이천십칠 년 국정연설에서 한국의 유아교육, 보건의료, 민원행정 시스템을 본받아야 할 사례라고 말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교역 규모는 약 이십삼억 달러 한화 이조 칠천이백구십사억 원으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였는데요. 이천십칠 년 이후 불과 이 년 만에 두 배 수준으로 늘어난 것입니다. 전체 외국 투자 기업 중 한국 기업은 구백십 개로 러시아와 중국, 터키, 카자흐스탄에 이어 다섯 번째이죠. 정부는 발전소 현대화, 민관합작 인프라 사업 등의 우리 기업 참여를 적극 추진하고 있는데요. 아울러 한국과 우즈벡은 지난 일월 에프티에이 협상 개시를 공식 선언하였고 신북방 정책 협력국 중 상품 분야 무역협정 협상 개시는 처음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세계 속 반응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